현재는 그 황매산 별콩 캠핑장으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옛날에는 제일 오토 캠핑장, 옛날이나 지금이나 정상 주차장, 어, 정상 주차장 치고 오시면 됩니다. 주차료는 비수기 기본 사천 원, 성수기 오천 원입니다. 기본 네 시간, 비수기 시간당 추가 천 원, 성수기 이천 원입니다. 정말 대낮입니다. 열두 시 삼십 분에 등산을 시작합니다. 한여름에 강렬한 태양빛을 받은 억새의 모습도 매우 아름답습니다. 황매산입니다. 어, 고위 평탄면이죠. 어, 평지가 떠오른 형태입니다. 어, 원래 이름은 한매산. 어, 한은 넓다 크다, 매는 산, 어, 넓고 큰 산이다 그런 의미인데, 이제 한자로 바뀌면서 어, 누루황 매화 할 때 매. 근데 이게 한자로 그 상징으로 황은 불을 상징합니다. 어, 매는 귀함을 상징하죠. 어, 부하고 귀한, 아주 그 풍요로움을 어, 상징하는 그런 한자로도 좋은 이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중복입니다. 어, 한여름에 한낮입니다. 어, 이 좋은 곳에 아무도 안 계십니다.
이거 전부 철쭉입니다. 황매산은 소백산, 지리산 바래봉과 더불어 우리나라 삼 대 철쭉 군락지입니다. 어, 바래봉처럼, 어, 칠십 년대에, 어, 양들 그 목축을 하는데 양들이 먹성이 좋죠. 근데 이 철쭉이 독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들이 얘네들만 빼놓고 다른 나무 다 먹었죠. 그래서 이렇게 철쭉이 대규모 군락을 이루게 되었다고 합니다. 제일 그 철쭉 군락지에서 바라보는 그 황매산 전경, 아, 정말로 멋있습니다. 어, 저 위쪽이 산불 감시 초소입니다. 철쭉 제이 군락지입니다. 아, 철쭉 대단하겠네요. 아, 청억새입니다. 아, 가을에는 억새도 대단하겠습니다. 전부 또 억새입니다. 이쪽은 주차장에서 그 정상으로 바로 올라가는 길도 있네요. 저는 그 산불 감시 초소로 해서, 어, 돌아서 정상으로 갈 예정입니다. 황매산 정상까지는, 어, 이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지금 그 폭염으로 난리가 아니죠. 어, 여기도 그 햇살은 엄청 강합니다만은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불어옵니다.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요. 황매산 철쭉재단입니다. 아마 그 축제할 때 제사를 지내는 곳인 것 같습니다. 와, 황매산 철쭉 그 대단하겠네요. 어, 오월에 철쭉 축제가 한 이 주간 열린다는데, 어, 뭐 인산인해라 하죠. 어, 근데 저는 오늘 칠월 삼십일, 어, 어디를 봐도, 어, 그 관광객 한 분이 없습니다. 완전히 이 엄청난 그 곳을, 어, 저 혼자 이렇게 만끽하고 있습니다. 산불 감시 초소 뒤쪽으로, 아, 여름 구름이 아주 멋집니다. 철쭉 제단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좁은 길이 있습니다. 어, 바로 여기가 산불 초소로 가는 길입니다.
철쭉제단 마주보는 오른쪽 옆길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어, 산불 감시초소 가는 길이 이렇게 나옵니다. 우와, 억새도 진짜 대단하네요. 어, 와. 왼쪽으로는 철쭉, 어, 오른쪽으로는 억새입니다. 이야, 청억새도 진짜 멋집니다. 어, 정상 쪽입니다. 철쭉 제단이 저 위쪽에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계단이 돌로 만들어져서 어, 아주 어, 유적지를 오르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왜 등산객이 한 분도 없는가 보니 어, 저 정상 부근까지 어, 그늘이 하나도 없습니다. 산불 감시 초소입니다. 여기는 그 산불 감시 초소인데요. 어, 정상까지 이 킬로미터 남았다는 표지가 나옵니다. 정상 쪽입니다. 산불 감시 초소에서 어, 걸어온 길입니다. 와, 세상에 저게 뭡니까? 세상에 이게 뭡니까? 지리산 천왕봉 중봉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으아, 산청 쪽에 폭우가 왔다는데 그 산사태의 흔적이 안타깝습니다. 지리산 천왕봉 중봉, 어, 제석봉은 뚜렷하지 않습니다만은 어, 장터목입니다. 어, 저 뒤쪽으로 보이는 게 반야봉입니다.
황매산 정상이고 어, 오른쪽 끝에 보이는 게 상봉입니다. 흔들 의자에 앉아서 저는 지리산 천왕봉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정상까지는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데크를 너무 좋아합니다. 등산 입구의 시그널은 어, 환영을 표시하는 것 같아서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계단이 내내 구름에 덮여 있었는데 막상 딱 제가 오르니까 어, 해가 강렬하게 비치고 있습니다. 백대명산 아니면 모르고 살았을 텐데 어, 백대명산 하기를 잘했습니다. 아, 고위평탄면에 아주 그 대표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 황매산 멋집니다. 길이 그 이쪽도 있습니다만 어, 시그널이 어, 이쪽으로 오라는 강력한 시그널을 보내고 있죠. 정상 영 점 삼 킬로미터 어, 바로 올라갑니다. 통과할 수도 있고 이렇게 돌아가는 길도 있습니다.
산은 산이로되 물은 물이로다. 아무리 그 쉬운 산도 올라보면 쉬운 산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아, 백대명산 오늘은 구십이 번째 황매산 정상 인정에 도전하는 날입니다. 다 와서 어, 진행을 방해합니다. 황매산 정상이 그 좁고 바위라서 인정하기가 어, 힘들다고 어, 했는데 아래고 정상이고 아무도 안 계십니다. 저는 아주 그 편하게 인정하겠습니다. 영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은 어, 여느 산 못지않게 어, 엄청 빡셉니다. 어, 저는 어, 오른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끝 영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은 어, 황석산보다 여기가 더 험한 것 같습니다. 황매산 정상입니다. 어, 정상 멋있습니다. 해발 천백십삼. 아, 황매산 엄청납니다.
안녕하세요. 산들바람 셰르파입니다. 저는 그 황매산에 왔는데요. 제가 이렇게 이쪽 방향을 보고 있는데 지리산 천왕봉이 바로 눈앞에 보입니다. 아, 이런 것도 다 있네요. 어, 제가 백대 명산 안 했으면 여기 왔을 확률은 매우 낮죠. 어, 백대 명산 하기를 정말 어, 잘한 것 같습니다. 어, 이 황매산은 어, 고위평탄면이라서 어, 저쪽 아래쪽은 매우 완만하죠. 어, 그래서 그 아래쪽은 뭐 어떤 형태로 오든지 에, 트레킹, 어, 관광 정도입니다. 어, 그래서 쭉 저는 돌아왔는데요. 어, 본격적인 등산은 한 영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밖에 안 됩니다. 어, 데크가 좀 길게 있고, 그리고 그 영 점 삼 킬로미터 구간은 어, 어떤 산과 비교해도 어, 뒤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 브리핑이라고 하기에는 어, 너무나 그 아래쪽이 그 완만한 곳이고, 어, 지금 그 철쭉도 없고 억새도 없지만 한여름날 아, 이 청억새와 그리고 그 철쭉 그 나무들, 어, 싱그러운 그 느낌, 또 장렬하는 태양, 어, 여름 등산도 어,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어, 이렇게 쭉 돌아서 어, 산책하다 천천히 걸어오시고, 어, 또 그 데크 구간부터 어, 정상까지는 어, 등산이니까 어, 아래쪽과는 달리 조금 그 집중하셔서 등산하시면 어, 최고의 어, 등산과 트레킹이 될 것입니다. 어, 저는 그 뒤쪽에 오늘 그 몰랐어요. 그 금지된 곳인지 올랐는데요. 어, 조성희 등사님, 산수야님 이런 분들은 어, 제가 왔을 때 고소공포증이 일도 없는 분들 같습니다. 여기 별거 아닌데 저는 어, 쫄린 거 보면 이게 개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 특히 더 그립습니다. 저의 영원한 멘토 산수야님, 저의 삼 대 우상 조성희 등사님, 오담님, 최창희 산중님, 백대명산 완등 선배 웅자와 함께 라면님, 한 번도 빠짐없이 댓글 주시는 박지수님, 최근에 새로운 절친 엠에스티 마왕님, 양대 유친 방구석 진우님, 충청 머시매님, 칼부스님, 소풍 공작소님, 산타모나님, 강산혜님, 그리고 아티스트 김규태님, 또 나그네 꿈님, 다 너무너무 고마운 한 분 한 분들이십니다. 어, 저는 하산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불두한 줄 알았는데 보니까 플록스라고 어, 이름이 붙어 있는데요. 어, 대단하네요. 세 시 약간 못 됐는데, 어, 저는 어쨌든 어, 두 시간 반 총 걸렸습니다만, 제가 그 정상에서 시간을 <laughs> 너무 많이 보냈기 때문에 두 시간만 하면 아주 그, 어, 충분히 다녀올 것 같습니다.